안녕하세요, 스타티비입니다. 배우 이병헌, 이민정 부부가 과거 몰디브로 떠난 신혼여행지에 엄청난 숙박비가 공개돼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최근 티엠아이 뉴스에서는 럭셔리 여행을 다녀온 스타들을 주제로 순위를 매겼는데요. 이날 이병헌, 이민정 부부의 몰디브 신혼여행이 사 위에 꼽혔습니다. 이들이 묵은 리조트의 하루 숙박비는 가장 비싼 룸 기준으로 일 박에 약 천칠백만 원. 따라서 오 박으로 계산하면 총 숙박비만 팔천오백만 원 정도로 추정되고 있어 놀라움을 자아냈습니다. 이병헌, 이민정 부부는 지인들과 식사 자리에서 처음 만나 일 년 동안 사귀다 삼 년간 헤어졌고 미국에서 활동 중이던 이병헌의 안부 전화로 재회하며 결혼에 골인했다고 하는데요. 그런 이병헌, 이민정 부부가 이천십삼 년 결혼하며 택한 신혼여행지는 바로 몰디브였습니다. 두 사람은 신혼여행 당시 몰디브 남쪽에 있는 몰디브 래플스에서 숙박을 했는데요. 몰디브 래플스는 최고급 시설과 서비스를 자랑하는 초고가 리조트로 꼽히며 리조트 전체가 산호 군락으로 둘러싸여 있어 천혜의 수중 환경을 접할 수 있는 초호화 리조트로 소개됐습니다. 이 리조트는 수도 말레에서 남쪽으로 사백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곳으로 넓은 부지에 두 개의 섬으로 나뉘어 단 서른여덟 채의 빌라만 보유하고 있는데요. 프라이빗의 끝판왕으로도 불리고 있습니다. 모든 객실에는 십삼 미터 길이의 초대형 풀장, 대리석 욕조, 아웃도어 샤워 시설이 마련돼 있고 빌라 안에서도 수중 환경을 즐길 수 있도록 각 테라스에 유리 바닥이 설치되어 있는 것이 특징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최근에는 래플스 호텔에서 인수해 래플스 몰디브 메이두 리조트로 이름을 바꿨다고 하는데요. 이와 함께 부대시설 및 객실이 전면 리모델링 됐다고 합니다. 이 리조트의 하루 숙박비는 가장 비싼 로열 레지던스룸 기준으로 일 박에 약 천칠백만 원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칠 일 일정으로 신혼여행을 다녀온 이병헌, 이민정 부부는 항공시간을 고려해 오 박으로 계산하면 지불한 숙박비만 총 팔천오백만 원으로 추정되는데요. 여기에 일 등석 기준 한국에서 몰디브까지의 왕복 항공비만 일 인당 약 팔백이십만 원. 따라서 이병헌, 이민정 부부의 신혼여행 일 박 비용은 일 인 기준 약 이천오백만 원으로 추정된다고 티엠아이 뉴스는 전했습니다. 또한 럭셔리 여행 다녀온 스타 삼 위는 송일국 정승연 부부, 이 위에는 가수 성유리가 차지했고 일 위에는 스페셜 포토북 촬영을 위해 두바이로 떠났던 방탄소년단이 차지했습니다. 이상 스타티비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